매니저한테 사기당했어.
사기 맞은 액수가 진짜 커. 진짜 커. 상상도 못할 70 이게 아니라 진짜 죽여버리고 싶더라고. 그거와 짝퉁 가짜짓한.
아유 맞아. 그때도 진짜 피해가 어마어마했잖아. 그게 덜 받는 게 뭔 줄 알아? 그 이후에 형이 갚아야 되는 게 열받는 거야. 그게 열받는 거야.
몇 년, 몇 년?
야, 그 얘기 하지 마. 형 10년 갚은 얘기 하면 되냐? 한잔 합시다. 뉴스말고 한잔해. 오늘은요, 대한민국 최고의 의리파 슈퍼스타 박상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뜨거운 커튼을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아, 이거 준비한 거야?
여기 나오는데 근데 엄마가 막 우시는 거야.
어.
어릴 때 네 집 나간 네 동생이 있다고. <laughs> 여기 있네 이 자식아.
형.
지금 뉴스말고 한잔해가 장안의 화제.
아, 우리도 못 들은 말을.
형 좀 삐졌었어.
왜요?
여기 와서 보니까 이 많은 출연진인데 형이 뒤란 말이야?
원래는 형을 제일 먼저 부르고 싶었는데 우리는 술을 마셔야 돼. 여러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술을 한 잔도 못 합니다.
담배도 안 하시.
담배 안 배웠고.
몸이 청정지역이에요.
근데 이 수염이랑 목소리 들어보면 양조장 집에 아들 같기도 하고.
내가 외국 가면 이미그레이션에서 맨날 끌려가. 항상 진실의 방으로.
거기 마동석 씨 있어요?
아니. 당신은 스타일이 마약 딜러 같대.
형 나오자마자 우리 채널 그냥 나락가게 하려고.
아니 진짜 그렇게 많이 끌려갔어요. 하여튼 이상하게 생겼다고 끌고 갔어요.
아무튼 믿지 못할 상이다. 특히 선글라스를 안 벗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여기 이제 나사가 박혀 있으니까.
이미그레이션 가면 이거 벗어야 되거든.
그래서 끌려갔다니까. 그 다음부터는 우리 현욱 브라더처럼 그런 안경을 쓰고 가지.
갈 때는 이렇게.
그 앞에서 너무 끌려가니까 형이 낸 CD를 이렇게 딱 몇 장을 딱 해갖고 그 이미그레이션 그 심사관 앞에 딱 이렇게 올려놨어.
Surprise, motherfucker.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Korean famous singer 해야 되는데 형이 당황해가지고 Korean face singer. 그 사람이 빵 터진 거야.
페이스 싱어.
형이 자기소개서를 좀 부탁을 했는데 박상민은 본명이죠.
그렇죠.
박상민이랑 본명 때문에도 재밌는 일이 많지 않았어요?
영화배우 박상민 씨.
그냥 뭐 솔직한 거니까 팩트로 얘기 말씀드리면 팬레터가 많이 왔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네.
영화배우 박상민 쪽으로 갈게 우리 쪽으로 온 것도 많고, 그리고 뭐 어디서 뭐 했는데 아 이건 민감하다.
아, 궁금해. 뭐야? 너무
그 친구가 뭐 어디서 이렇게 이거 하고 이거 안 내고 가고 그런 걸 나한테 연락 온 적이 있어. 괜찮아?
아, 좋아하는 술! 코카콜라.
야.
그것도 코카콜라 제로. 건강을 엄청 생각하세요.
그냥 일반 콜라 마셨는데 제로를 마신 다음에 일반 콜라 마시니까 너무 텁텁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제로를.
나는 진짜 수많은 방송 찍으러 갔지만 이런 채널은 처음이야.
님 좋으시죠? 시원하게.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안주. 특히 과자를 우리 녹화 사상 처음으로 설거지가 필요 없는, 설거지가 필요 없고 제일 싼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야.
왜 그런지 알아? 일단 초등 입맛이기도 하지만 여기 출연진들 봤거든. 그 다음에 너무 스태프들을 힘들게 하더라고 여기.
아, 또 그런 마음에
그럼 그것도 생각했지 형이.
PD가 엄지척했어요. 건배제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뉴스말고 한잔해 건배!
아니 갑자기 이덕화 씨가.
좋아.
아, 형 그거 두 병은 먹죠?
훨씬 더 먹어. 그런 적이 있어. 칠성사이다 거기 행사를 갔거든. 딱 고위층들 앉아있고 직원들 많은데 그 내가 일부러 칠성사이다 캔을 딱 뒷주머니에 딱 넣은 거야.
아, 이거 하고 있다가
야, 1절 딱 해바라기 반주 딱 나올 때 딱 캔을 뒤에서 딱 빼가지고 그 다음에 노래 딱 한 다음에 끝나고 노래 멘트를, 아 대표님 면도기 광고 그 수염도 안 나는 애들 그 면도기 광고 찍게 하고 또 살찔까봐 음료수도 안 마시는 애들한테 광고 주고, 저는 사이다에 밥 말아 먹는데 나는 광고 들어올 줄 알아서 안 오더라고.
오! 하다음에 아, 아니 형 그걸 떠나서 그들은 사이다에 밥 말아 먹는 걸 원하지 않는 거죠. <laughs>
잘못 말했네.
사이다에 밥 말아 먹는다면 어떡해. 막간을 활용해서 오리온, 농심, 크라운제과, 롯데 간청드립니다. 제 광고 받습니다.
아니 저 광고주님들 비굴한 거 싫어합니다. 뭐 광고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남자답게.
한 번만 도와주세요. <laughs> 언젠간 먹고 말 거야. 치토스. 형이 배고팠을 때는 무슨 뭐 예를 들어 중식을 준비해달라 그러면 해주는 거야?
아, 그럼요. 형님 다음에 한 번 더 모실게요.
그때는 우리가 처음으로 생방 한번 해볼게요.
오, 라이브.
쏘는 분들이 우리 원하는 모금까지 될 때까지. 옛날에 수와진이 라이브로 본인들 목표액을 정해놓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형들은 예전부터 팬 의리가 진짜 굉장해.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상민 형님도 팬들에 대한 의리가
의리는 김보성이 다 해먹고 있는데 보성이보다 내가 세지.
어떤 분 결혼식 사회를 제가 갔어요. 정말 의리 있는 보성이 형이 축시 낭독을 했고, 의리 있는 상민이 형이 축가를 했고, 의리 있는 내가 사회를 보고. 아, 형 그분 알잖아 누군지.
몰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진짜 너무 의리 팔아서 부탁하면은 달려오신 게 전 그게 신기하다. 그래서 형님 의리 이용을 많이 당하셨잖아요. 돈 빌려주고 못 받은 거 얼마 정도 돼요?
형 못 받은 돈 얘기하면 형수가 싫어해.
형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언제 방송에 와이프 딴 데 보내게.
그 다음에 에피소드 틱톡을 최근에 시작했대요.
오!
6일째 매치를 눌렀는데 중동 여자가 나와서 돈 달라고 해서 완전 당황함. <laughs>
에이전트 측에서 형님 그 매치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 갑자기 매치가 딱 왔는데 중동 여자인 거야. 근데 시청자 수가 그 중동 여자가 한 명이야. 지 한 명. 연결되자마자 <laughs> 뒤에 되게 불쌍한 그 애기가 이렇게 딱 있고 그 여자 유명하대 틱톡계에서 국어라는 거.
아.
형이 말이 안 통한 게 다. 또 말 통했으면 줬을 거 아니야.
또.
근데 뭐냐면 그럼 상처 주는 사람이 있더라고. 한 명 중에 한두 명이 꼭 너도 돈 벌라고 이거.
틱톡까지 하느냐.
내가 그렇게 구질구질한 사람 아니잖아 현우가.
지금까지 자존심 하나로 살았어요.
다른 틱토커들은 선물 좀 달라고 대놓고 막.
맞아요.
근데 형은 성격이 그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매치할 때 해달라고 해야 형 들어오는 분들은 이거 잘 모르는 분들이 들어올 거야.
말을 못해 그때도.
옛날 팬들일 거란 말이야.
지금 10번 딱 했거든. 열흘에 하루에 한 번씩 한 5시간씩 했단 말이야. 근데 매치가 3번, 4번 왔는데 다섯. 걔네는 시청자 수가 막 열 몇 명은 있고 나는 천몇백 명이야.
근데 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조회수 내지는 시청자 수로 이기는 줄 아는 거야.
말도 못하고.
요즘 박상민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본인 말처럼 바보입니다. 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의미는 우리가 얘기 안 해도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보처럼 살아온 거야.
마음이 여려 일단. 나로 인해서 누군가 행복하면 그게 가장 나는 짜릿함이야. 그것 때문에 하는 것 같아. 바보 같은 그런 모든 일을.
자, 요거 하나 묻겠습니다. 지금 선글라스 안 벗은 지가 얼마 돼? 20년 넘었나요?
30년, 거의 30년.
30년 됐어요? 그럼 30년째 선글라스를 못 벗는 혹은 안 벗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또 노래하면 눈을 감잖아요. 뭔가 안정감? 이거 벗으면 뻘거벗은 것 같아.
그러면 딴 건 다 벗어도 이것만 끼면 됩니까? <laughs>
정확히 얘기해 줄게요. 한 20년 전만 해도 목욕탕 갈 때 이것만 쓰고 들어갔어요.
아 진짜? 다 벗고?
다 벗고.
웃긴 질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적이 있네요.
진짜. 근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웃으면서 인정을 해. 박상민 진짜 안 벗는구나.
예전에 그 이소라의 프로포즈? 거기에 나왔을 때 형님 벗고 노래하신 거 봤어요. 멀어져간 사람을 하는 거. 그렇게 했을 때 약간 혹시 음반 판매율이 좀 저조했다거나.
그 아픈 가슴을 찌를 거야.
전국을 찔렀네. 너무나 충격을 받으셨잖아요. 앨범 판매율이 뚝뚝 떨어지고 혹시 우리 조회수가 떨어지면 오늘 벗을 계획이 1%라도 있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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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벗으면 2% 폐지해야 돼.
자, 그 다음에 40억을 기부한 게 어마어마한 또 이슈가 됐습니다. 이거 정말
많이 했어. 어떤 연예인인가 돈을 안 받고 가서 공연해 주는 거 그것도 기부에 넣더라고. 그렇죠. 그것까지 넣으면은 뭐 끝장났지.
빼고 아닙니까?
이렇게 큰 결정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 형수가 인정했을까 이거를?
아니 와이프는 잘 몰라. 요것도 이제 요거 방송 나갈 때 요거 저기 와이프 내가 딴 데 데리고 갈 건데 형이 이 얘기하면 음식에 독 탄다고 그랬거든. 어떤 얘기냐면 사기 맞은 얘기. 바보 같다는 거야. 자기 남편이 그게 싫대.
근데 해줘.
어디 가서 저렇게 어리숙하고 당하고 그러는 게 그래서 한 번만 어디 가서 그 당한 얘기하면 음식에 독 탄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퍼주고
어떻게 보면 형님은 지금 형수님을 잘 만나신 거야.
아 그럼 사기 맞은 액수가 진짜 커. 진짜 커. 상상도 못할.
대충 세 자리 숫자잖아.
그렇지, 세 자릿수. 갚은 것까지 하면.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뭐 연예인 걱정을 하는 거 아니라는 그런 말 있잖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운 적도 많아.
형은 또 상남자 스타일이잖아요.
이 와이프 이제 아까도 말했듯이 요 방송 나가면 꼭 알려줘 언제 한다.
네. 형이 더 억울한 게 매니저한테 사기당한 거야.
여러 건인데 그놈이 한 게 엄청 컸어.
그게 덜 받는 게 뭔 줄 알아? 그 이후에 형이 갚아야 되는 게 열받는 거야. 그게 열받는 거야.
나하고 와이프 앞으로 그냥 그 덤탱이를 씌운 거야. 그래서 캐피탈로 외제차를 7대를 그냥 빼낸 거야. 근데 그걸 그 차를 갖고 또 장안동에 대포차로 팔아서 다른 건으로 해갖고 갔더라고.
잡았어요? 보냈어요?
보내면은 사기당했다라고 끝나야 되는데 형이 갚아야 되는 게 문제인 거야.
계속 갚아야 돼.
그거.
몇 년, 몇 년?
야, 그 얘기 하지 마. 형 10년 갚은 얘기 하면 되냐?
아니, 형, 대략 한.
<laughs> 70 이게 아니라 그 위. 고생 엄청 했어. 야 이거 오늘 경제 프로야 뭐 이거.
아니 형, 그런 것만 안 당했어도.
와보니까 여기도 빌딩이 크던데 이런 빌딩이 한 세네 개 있었지.
어마어마한. 결론적으로 형의 아픈 얘기를 좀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힘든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40억을 기부했냐고. 이게 미스테리인 거야.
코로나 이전까지는 그래도 아주 괜찮은 가수였지. 코로나 때 완전 거지 돼가지고 3년 동안 수익이 0원이었는데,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형 같은 경우는 책임지는 가족들이 많아.
아예 그냥.
있던 돈 다 까먹고 사고부터 뭔가 5건이 있었잖아. 계엄 뭐 탄핵 선거 뭐.
공연 취소됐죠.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돈을 받았는데,
아, 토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나는 이미 받아서 써버렸는데 근데 그걸 다시 돌려주는 게 형은 또 단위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힘드니까 남은 더 힘들지 이런 생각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중요한 얘기하는데 트림이 왜 이렇게 나오냐.
아니 그럼 이제 힘들었던 순간은 아까 얘기하는 그 순간이네요.
그거와 짝퉁 가짜짓한.
아유 맞아. 그때도 진짜 피해가 어마어마했잖아. 재정적인 피해도 있었겠지만 진짜로 형인 줄 알고 다 불렀던 사람도 있잖아.
전화가 오는 거야. 전영록 형님부터 선배님들 딱 전화 와서 아, 예, 형님. 그럼 야, 너 상민 너 싸가지 없어졌다. 형 보고 어떻게 아는 체도 안 하고 그냥 쑥 가? 나는 거기 없었는데. 이 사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서 말씀드릴게요. 아주 오래전입니다. 우리 친조카가 사진을 탁 찍어버려서 삼촌 이런 데도 출연해? 그 건물에 얼굴이 전격 출연. 아, 박상민인 거야. 그래서 딱 보다 기분이 엄청 좋았어 그때는. 나도 이미테이션 가수가 있구나. 그 다음부터 은행을 갔는데 옆에 어제 신천 거기서 뵀는데 간 적이 없거든. 막 말도 안 되는 축제에 간 거야. 그리고 환갑잔치 그런데. 그래서 그 친구 딱 해갖고 불렀어. 만났어.
아, 만났어. 대면했어요.
나보다 어려. 먹고 살기 위해서 죄송합니다. 이제 안 하겠습니다. 안 하긴 더해. 더해. 한 4년 동안 참다가 법에 호소를 그때 8mm인가 6mm인가 그걸 여기다 숨겨가지고 우리 친누나가 브루스 추면서 이렇게 찍은 거야.
4년이나 참았어.
이렇게. 그걸 증거 찍고 그리고 팬클럽 시켜가지고 내려올 때 사인까지 받는데 사인까지 똑같아. 집으로 와서 큰 화면으로 이렇게 딱 연결하니까 우리 엄마가 막내 왜 이렇게 부었어?
<laughs>
퉁퉁해 그 친구는. 검찰을 딱 가서 조사 대질할 때 NHK까지 왔어. 수십 명이 온 거야. 수십 명이.
어마어마한 사건이지 사실.
한 번쯤 교환하고 이렇게 올라가. 저 직원분이 어? 박상민 씨 조금 아까 올라가셨는데 <laughs> 거기 똑같이 하고 왔어.
그래서 법의 심판 받았어요?
또 선처를 뭐 이렇게 한 거 아니죠?
그때만 해도 판례가 없어. 그걸 얼마 나온 줄 알아? 걔는 몇십억 벌었어. 700.
몇십억을 벌었는데.
진짜 웃긴 거예요. 말해줄게. 자기는 뭐 가짜짓 안 한다면서 자기가 부른 라이브를 녹음해가지고 보내왔어. 비원이란 노래를. 헬스한 모습이었었지. 이게 정상인데 헬스한 모습이었었지.
<laughs>
바이브레이션이 1초에 한 200번 나오더라고.
그러면 저 임병수 씨인데?
그래서 한 3배.
사랑이란 말은. <laughs> 나는 그 사람은 특이하다 이 마인드가. 보통 같으면 형한테 미안해서
대질할 때도 얼마나 웃긴 줄 알아? 밖에 나와 이제 잠깐 쉬자고 나 이렇게 있으면 와 옆에 형님 제가 지금 진짜 죽을 죄를 졌습니다.
뻔하다고 해요.
이래놓고 다시 들어가면 또 배째라야. 진짜 죽여버리고 싶더라고. 그냥 민사로 해서 그냥 박살내라 그랬는데 아 못하겠다라고 너무 힘들고 그놈이 변호사를 샀는데 두 명이 왔는데 엄청 화나게 하는 거야. 딴지를 엄청. 그래갖고 내가 그 법정에서 나중에 판사분한테 할 말이냐 그래서 판사님 제가 진짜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 저 친구하고 저하고 비슷합니까? 제가 럭셔리 아닙니까? 이랬더니 거기 엄청 웃더라고. <laughs>
아니 나는 지금 형 심각한 얘기할 줄 알았더니.
그리고 딱 끝나고 나가는데 내 변호사 두 명이 엘리베이터 앞에서 만나요. 내가 당신들 똑같이 꾸며가지고 당신들 변호사 똑같이 내가 하겠다고 했더니 쏙소를 딱 짓더라고.
하고 변호사라는 직업도 참.
어쩔 수 없나 봐. 야, 오래간만에 얘기했다 이 얘기. 와.
근데 조금만 그 노래를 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노래하는 그런 채널이 아니어가지고 오시기 전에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야 가는 김에 너 채널을 위해서 노래라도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형 대스타한테 어떻게 노래를 부탁해? 그랬더니 야 내가 기타 가져갈게.
그러니까. 와.
그래서 오늘 뉴말 사상 처음으로 통기타 라이브.
한 여자가 다섯 번째 이별을 하고 산속으로 머리 깎고 완전하게 떠나버렸대. <laughs> 청바지에 어여쁜 아가씨가 날 보고 윙크하네. 처음 보는 날 보고 윙크하네. 이거 참 야단났네. 다 같이. 오호 이거 참 라라랄라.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오호 이거 참 라랄랄라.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 한 맹세 위해 모든 걸 걸 수 있어. 슬램덩크! 뭐? 아, 가슴. 틀렸어.
아, 틀렸어.
그래서 그냥 가슴 이게 아니야. 으가, 으, 가슴 속, 으, 가슴 속 이걸 전주가 딱 나올 때 어떻게 하죠? 안 들리게. 으가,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이렇게 외면하지만. 사랑하는 동생들을 위해서 어떤 노래를 하고 싶냐면 완곡 한번 들려줘야지.
준비한 곡이 있는 거예요, 우리.
요거는 우리 감독님 꼭 한번 다 내보내주세요. 서른이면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 녹음할 때 엄청 울었어.
울 뻔했는데 참았어요.
잘해 이 자식아, 부모님한테 이 자식.
의외로 또 이 노래는 많은 분들은 잘 모르시는 노래여서 네.
매니아만 진짜.
마지막으로 가장 관심 있는 건 이제 신곡이라고 했습니다.
벌써 나왔죠. 두 곡이나 신곡이 나왔는데 대한민국에서 최고 작사 작곡가 로코베리 조째지 모르시나요?
좋죠.
그거 발음 잘해야 돼. 앞에 그 잘해야 돼 발음. 형한테 곡을 줬어. 사랑하니까 2025. 그 시절 우리는 찬란했다. 일단 사랑하니까 그걸 먼저. 사랑하는 그대여 내가 여기 있을게요. 이렇게 딱 태어나 그대라는 사람을 만났죠. 가슴 아픈 나를 살게 해준 그런 사람. 그 시절 우리는 찬란했다는 노래인데 형 버전 있고 여러분 우리 둘째 딸 버전도 있습니다.
자, 따님이 또 가수로
노래를.
싱글로 우리 딸. 녹음실 가는 30분 넘게 그 이동하는 동안에 데모곡을 계속 들려준 거야, 딸한테. 소연아, 이거 다른 여자 가수들한테 좀 들려주게. 여자 목소리로 네가 좀 불러봐. 그걸 부른 게 싱글로 나와. 우리가 냈어 그냥.
그때 신동으로 나왔.
맞아 맞아. 영재, 영재. 내년에 아이돌 아니면 뭐 솔로로 나올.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팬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아까도 처음에 인사드렸는데 뉴스말고 한잔해. 요즘 장안의 화제입니다.
뭐 신변 잡기나 하고 막 그런 다른 채널하고 확실히 틀리네요. 깊이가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질구질한 거 비굴한 거 싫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뉴스말고 한잔해 한 번만 도와주시고.
<laughs> 아니, 형 얘기도 해야죠.
제가 틱톡 시청자 수는 1등입니다.
아, 그러니까.
완벽히 1등입니다. 열흘 됐는데 매치할 때 되면 잔챙이들한테 완전 개박살 납니다.
아.
노래 잘한다 이런 걸로 좀 표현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의리형 슈퍼스타 박상민 씨. 앞으로 여러분들 신곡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많은 분들 또 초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날라야 유명한 분들을 또 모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박상민 씨 감사합니다.
박상민! 박상민!
뉴스말고 한잔해 한잔해. 걱정은 바닥에 내려놔 내려놔. 웃음 가득 채우고 춤춰봐 춤춰봐. 이 순간 우린 별이 돼 반짝여.